안녕하십니까. 낭만연구실 1276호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알라딘 상사에서 나온 글록26 실버 은색 버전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 드라마 무적자에서 뭐 협찬이 들어갔는지 모르겠지만요. 실제로 이 장난감 총이 이 드라마에 뭐 삽입됐는지는 저도 이게 보질 않아서 모르겠고요. 대략 제품은 표시가 잘 보이는지 모르시겠지만 2010년도 9월쯤에 생산된 제품입니다. 보이시죠? 알라딘 상사고요. 일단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따로 칼라 파트가 필요가 거의 없어요. 사실 이 정도면은 이 주황색이 없다 하더라도 진짜 총 중에는 은색이 없습니다. 다 여러분들 영화에서 보는 은색 총들은 대부분 다 가짜로 보셔야 되는 거죠. 근데 왜 은색 총이 영화에 등장할까요? 멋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실제로 야간에 이 은색 총을 쓴다든지 빛이 유광색의 총이 있다면은 글쎄요, 다 보이겠죠. 96년도쯤이죠. 다른 얘기지만 강릉이 무장공비가 침투했었을 때 우리 예비군들이 주황색 계급장을 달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때 당시에 현역이었던 저 같은 경우에도 주황색 그 형광색이었죠. 이 광택 있는 계급장을 달고 있었는데 그 계급장을 보고 이 불행한 사건이지만 예비군 한 명이 무장공비들의 총을 맞고 사망한 사례가 있었죠. 그래서 실제 총들은 대부분 무광이고 야간에도 외부의 빛 때문에 반사가 될 소지가 있으면 실제 야전에서 쓸 수는 없는 총이죠. 그러니까 영화나 완구로쯤으로 제작이 되는 것이지, 진짜 총들은 사실 주황색 자체가 없어도 우리 유저들은 알고 있고 이해를 하겠지만 이 자체만으로 사실 칼라 파트죠. 뭐 내용 각설하고요. 상당히 폼이 좋습니다. 박스의 뭐 안쪽 인테리어도 괜찮고요. 설명이 자세히 되어 있죠. 자, 남아있는 비비탄입니다. 자, 일단 외관을 보시면은 이 탄창은 검은색이죠. 버튼을 눌러서 열어봅니다. 이쪽에 비비탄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죠. 그리고 이 마감 처리가 좀 불안한데요. 은색이라서 이 접합선이 더 많이 유난히 보이는 것 같네요. 그리고 한글로 친절하게 해제와 잠금 버튼이 있는데 요 뒤에까지는 연동되지 않습니다. 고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개인적으로 이 부분을 따서 오픈시킬 예정이고요. 이거 한다고 뭐 이 불법이 되느냐 이런 건 아니니까요. 그리고 참고로 국내 탄속 규정은 0.2줄이 최고죠. 14세 미만 청소년들은 0.14줄까지 허용이 되고요. 저는 20대를 넘긴 성인이니까요. 최대 0.2줄까지는 이 성능을 바꿔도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그러니까 제발 불법 드립은 그만 좀 쳐주십시오. 아시겠죠? 님은 저 손에 죽습니다. 예, 뭐 그 말은 뭐 필요 없고요. 그 사람이야 뭐 필요 없는 인연이니까 일단 제외두고요. 아무튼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 채널 운영하다 보면은 취미로 올린 부분입니다. 제발 좀 이런 총들이 총이라고 비교를 하기도 그렇죠. 장난감이에요. 장난감을 너무 진지하게 무섭게 생각을 하지 마시길 바래요. 그냥 본인들은 본인들 인생을 사십시오. 제발. 남들 노는 부분을 건들지 마시고. 아시겠죠? 지금 이름을 박머시기로 바꿨던데 정말 저 짜증나게 하면 정말 죽습니다. 아, 참네. 예, 각설하고요. 죄송합니다. 흥분해서 그래요. 예, 뒤로 당기는 이 장전압도 상당히 편안합니다. 예, 그리고 칼라 파트도 길게 되어 있죠. 예, 소리를 들어봅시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에어 로스가 생기지 않아야 돼요. 예, 테스트하는 법은 이렇습니다. 이 비비탄의 총구를 막아 주시고요. 퉁 소리가 나죠. 이렇게 되면 에어 로스가 거의 없는 것이죠. 그런데 막고도 이런 소리가 나지 않고 입구를 분명 단단하게 막았는데 이 쏘는 소리가 격발이 되면은 이렇게 퉁, 이게 날카로운 소리가 이 격발음으로 들리게 되면 공기가 많이 샌다는 뜻이죠. 상당히 소리를 들어봤을 적엔 아주 좋습니다. 각인도 잘 살아있고요. 자, 격발 한번 해볼까요? 자, 비비탄은 대략 6, 7발이 들어가 있네요. 자, 탄창을 넣어봅니다. 넣었고 당겨보죠. 자, 왼손잡이는 아니거든요. 사실은. 카메라의 특성상 어쩔 수가 없네요. 자, 목표물을 겨냥하고, 소리도 되게 찰지죠? 잘 맞습니다.
이 정도면은 권총을 사용하는 air cocking gun으로 서바이벌 게임 할 적에 굉장히 쓸만합니다. 만약 사용자들이 20세 이상 성인들이라면 0.2줄까지 power up은 불법이 전혀 아니에요. 예, 그렇게 충분히 성능을 up시키고 게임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코킹전이라고 해서 되게 유치하게 생각할 줄 모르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어른들이 코킹전 정도밖에 할 수가 없죠. 전동건이나 가스건을 갖고 놀게 되면 모의 총포다 뭐 어쨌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되게 우습죠. 예, 하고 싶은 말이 되게 많지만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이 제품은 8,000원을 주고 샀습니다. 뚜껑이 어디 갔지? 보이네요. 여기 있네요. 자, 문방구를 다니다가 혹은 쇼핑몰, 그렇죠. 대형마트나 이런 부분을 이런 곳으로 쇼핑을 가셔서 발견하시면 저렴하게 물건을 건져 볼만 할 것 같습니다. 이상 알라딘 상사의 글록 26이었고요. 예, 은색이 거슬리시는 분들은 무광 흑색으로 이 동네 철물점에 팔죠. 반드시 무광 흑색을 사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 부분 칼라 파트 부분을 테이프로 가려주시고 뿌려주시기만 하시면 그만이에요. 예, 뿌려주면은 아마 좀 더 이쁜 색깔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예, 칼라 파트를 제외하고 뿌려주신 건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자꾸 뭐 도색했다고 뭐 이상한 말씀하신 초딩 분들이 계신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걸리면 죽습니다. 예, 이상 리뷰를 끝내고요. 감사합니다.